안녕하세요. 초코송이TV의 초코.
초코송이TV의 송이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뭐,
오늘은 상황극, 아야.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오늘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상황극 할 거입니다. 등장인물 소개 바로 까주. 얘는 송이.
난 초코, 초코.
송이. 난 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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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이.
우리 자매, 자매, 자매.
클로징 하는 거랑 똑같이. 자, 다음. 얘네들은, 얘는 삐삐.
나는 토이 자매야. 네, 우리는 모습이 좀 다르지만 우린 자매라고.
맞아, 맞아.
그러면은 다음으로 go go.
그쵸. 그 다음은 나쁜 애들.
악당이다.
으하하. 얘는 토순이.
나는 뭐라고 해야 되지?
샤키라고 해, 그냥.
샤키야, 난.
자, 그 다음. 얘는 미나와, 얘는 미니.
브리라시티.
얘가 미나입니다. 하트.
아르.
다음.
마지막. 나는, 난 하늘이.
분홍이. 자, 주인공이 좀, 아니, 주인공이래. 등장인물이 좀 많죠? 이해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laughs> 언니, 언니, 빨리 와.
아, 힘들어.
에이, 그래도 나랑 빨리 놀아야지. 아, 참, 내 친구는 안 데리고 왔어?
아직 안 왔나 봐. 저기서 멀리 뛰어오고 있는데.
그래? 친구들이랑 놀자.
아, 뒤엉켰어. 아!
응. 다음 날, 토순이의 집. 야, 빨리 와!
아이, 다행이다. 시간 안 늦었지?
아니, 엄청 늦었는데?
미안.
야, 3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5시 30분이다!
내 생일이 다 5월 30일인데. 헐. 아, 네, 맞다. 네, 아니. 하늘이 생일이 5월 30일이잖아. 우리 선물을 해주자. 깜짝 놀래게.
응. 야, 선물 말고 장난쳐야지. 우린 장난이지, 우리.
장난으로 선물해주면 되잖아요, 대장.
대장이라니, 우리 친구잖아.
그냥 대장이라고 해도 되지 뭐. 근데
대장님, 이렇게 할까요? 몰카로 선물해줄게요.
내가 왜 대장이야? 너가 대장.
일단 몰카 할까요? 아니면 놀릴까요?
놀리죠? 아니, 몰카 하자, 몰카.
그래요. 선물 뭘까?
몰카가 더 재밌을 것 같단 말이야.
선물 가져와서 안 가져온 거? <laughs> 재밌겠다. 그럼 바로 우슝. 그렇게 그들은 빨리 몰카 준비를 하였고
하늘이.
하늘이의 생일 파티에 왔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응? 벌써 하고 있었어?
생일 축하합니다.
벌써 하고 있었어? 어? 벌써 하고 있었냐고?
야, 아니잖아.
아니,
자, 선물이 없네.
나 선물이야.
미안해. 안 울어. 야, 너희들
너무해.
야, 우리 친구들. 야! 아수라장.
아수라다.
파티가 마치고 하늘이와 분홍이의 집.
너무 힘들어.
휴, 너무 힘들어. 아니, 너 생일 파티인데 무슨 그럴 수가 있냐고. 에이, 좀 가나, 가나, 가나.
근데 나 감기 걸린 것 같아. 콜록콜록.
그래? 아휴, 아쉽다. 여기에서 말할 게 있는데 초코님은 감기가 걸렸다고 합니다.
친구들 내 생일 때 하필 괴롭히냐고.
그러게.
오늘 5월 30일 단오이기도 한데 말이야.
그러게. 그렇게 하늘이는 슬퍼서 계속 울었다고 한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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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왜 맨날 늦어?
미안. 나 오늘 7교시까지 있어서.
7교시라니.
아, 6교시였지. 나 5교시 있잖아.
응. 일단은 하늘이를 기쁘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
우리가 근데 뭔가 야, 사탕 먹고 있다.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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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뺐어요.
알았어.
하늘이가 우울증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우울증은 아닐 거야. 에이, 설마. 근데 있잖아, 하늘이가 웃지를 않더라고. 아! 저거. 어떻게 하냐면 친구를 더 사귀라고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야, 아니면은 우리 태양 막 계속 하늘이는 태양 없을 때 많이 놀았잖아.
네가 친구를 알잖아.
그러니까 태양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아니야. 그때 생일잔치 때 그때부터 시작됐다냐. 됐잖아. 그 토순이랑
그 샤키?
응, 샤키가 그랬단 말이야. 몰카였어. 그것 때문에 그런가 봐. 기분 풀으라고 하자, 하늘이한테. 어때? 그래?
응.
그럼 그러러 가자.
같이 가!
분홍아. 너 하늘이 어디 있는지 아니?
아니, 몰라, 오늘. 어. 이야, 내가 말한 거야. 난 몰라. 나는 어디 갔는지는 모르겠어, 나는. 그래서 말하는 거야.
야, 하늘이가 어딨냐고? 당연히 집에 있지. 맨날 펑펑 우는데. 그럼 내가 알려줄게. 가자, 퓨. 같이 가!
같이 가! 나 감기 걸린 것 같아. 목도 아파.
그래, 하늘아?
너무 슬퍼.
몰카도 그렇지만, 야, 나 송이는, 그런 일로 안 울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건 이해해준다. 언니 어디 있어? 빨리 와! 왜 이렇게 뒤로 젖혀갔어?
너 여기 있었네.
괜찮아? 응.
응, 송이야, 고마워. 아니, 동생 고마워. 초코야, 너 어디 갔니? 나 여기 있어. 어이.
초코라니 언니지.
아니야, 우리 집, 나는, 아, 친구야, 우리 다 친구잖아.
아, 나 쌍둥이인데 초코 언니가 먼저 태어났지. 일단
나도 내가 더 먼저 태어났어, 얘보다.
괜찮아. 하늘아, 괜찮아.
난 하늘이랑 같이 태어난 것 같은데.
일단 그 얘기는 그만하고 달래줄 법을 생각해야 되는데. 너 울으면 우리도 <laughs> 울 거야. 그러니까 울지 마.
그래.
샤키 너무해. 우리 이제부터 토순이랑 그리고 샤키는 부르지 말을 걸 그랬나?
그래, 이제부터 부르지 말자. 이제 오기만 하면 그냥
뒤에 박으면 되지.
아니야, 그럼 우리도 위험해져. 아, 그러면 엄마한테 말하면 되지. 아, 좋은 방법이야. 그러자. 야, 뭐해? 뭐해?
야, 오지 마. 엄마는 이럴 거야.
맞아, 이럴 거야. 미안. 이럴 거야. 너희들.
어? 우리가 뭘?
엄마! 저 괴롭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 그럼 빨리 오라고 하렴.
아니, 이러지 마! <laughs> 네.
경찰서에 부를게.
경찰서는 좀 그렇고요. 혼내주세요. 알죠?
어.
엄마, 애들 자꾸 나만 놀려.
아, 그래.
그리고 하늘이도 계속 울렸단 말이야.
엄마는
아, 그렇구나.
아, 엄마.
이모한테 좀 얘기해.
왜 그러니? 그래, 안아줄게. 일로 와.
다음날. 얘들아, 미안해.
미안해.
우리도.
우리가 그랬어. 다음부터 진짜로 안 그럴게.
그래, 좋아. 허락해주지. 그럼 그래야지. 아수라장.
클로징 할 때만 이걸로 할게요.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맨 마지막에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안 누르면.
혼나다.
<laughs>